안녕하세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멘토 프로페서 킹입니다. 자, 일요일 아침 10시 오늘도 저와 함께 기관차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정말 춥죠? 예, 이 추운 날씨 좀 따뜻한 곳에서 편안하게 본 방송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안 꺾여요. 조금 심하게 <laughs> 이야기하면, 좀 강하게 이야기하면 좀 더럽게 안 꺾입니다. 얘네들은 지금 제가 지난번에도 그런 표현을 했죠. 그러니까 지금 유동성 장세처럼 올라가고 있다. 즉 아직까지도 뭐 시장에 풀린 돈들이 금리를 올렸다고 하지만 근본적으로 많이 회수가 되지 않았다라고 보는 것이 저는 맞다라고 보고 있고, 어찌되었거나 지금 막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시가총액 경쟁을 할 정도로 시장에 어떤 매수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쉽게 꺾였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즉 뭐냐면 결국 나중에 뒤돌아보게 되면 얘네들은 overshooting이 나와도 어떻게든 쌍봉 형태를 만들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딱 몰입해 가지고 하루하루 한 땀 한 땀을 보게 되면 와, 되게 안 꺾인다, 막 되게 강하다 뭐하다 이렇게 점점 몰입하다가 결국은 이 꺾이는 초기가 되잖아요. 즉 뭐냐면 우리가 쌍봉이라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런 식으로 꺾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기간이 좀 길어지게 되면 여기에 막 몰입하고 있다가 살짝 꺾였는데 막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는 그런 오류를 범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이 3300 가고 막 이랬을 때도 똑같은 겁니다. 3200 가고 이랬을 때도 그 자리에서 많이 횡보를 하다 보니까 어떻게 마치 꺾이지 않을 것 같은 거죠. 올해도 마찬가지인 거죠. 2차전지 덕분에 지수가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자꾸 올해 시황 박스 맞냐, 그거 틀린 거 아니냐, 뭐하냐 막 이야기들을 하시는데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2323도 깨졌잖아요. 근데 대체로 그렇게 조금 급해하신 분들이 2495도 되기도 전에 위에서 물려버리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 특히나 지금 2차전지 위에서 물리신 대부분의 분들이 그런 형태를 가진 거죠. 아, 매수하고 싶은데 매수하고 싶은데 아, 계속 가 계속 가. 그러니까 조금만 밀려도 어떻게 결국은 나도 모르게 아, 여자는 너무 비싼데라고 생각은 하고 있지만 매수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자리도 물론 중간짜리일 수도 있지만 확률적으로 보게 되면 쌍봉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한 땀 한 땀, 우리가 한 주 두 주 정도는 매수 안 하고 있어도 그렇게 큰 지장 없거든요. 그리고 1년 365일 중에 한 200 며칠 정도 이 장이 열린다라 그러면 한 230일 열리려나요?
그렇게 열린다라고 봤을 때 뭐 아까 250일로 칩시다. 250일로 쳤을 때 그 중에 한 100일, 150일 정도 매수 안 하고 있어도 괜찮습니다. 상승하고 하락하고 이 통계를 내보면 상승이 조금 더 많아요. 쭉 그 역사적인 통계를 내보면 상승이 조금 더 많았을 때 그런 반대로 내려갈 땐 들고 있지 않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분들의 성향은 뭐래도 들고 있어야지 마치 갈 것 같은 시장의 어떤 놓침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증후군이라는 <laughs> 어떤 이야기까지 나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길어도 한 달? 뭐 이 정도 쉬어도 괜찮다. 결국은 시장은 사이클을 계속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혹여나 지금 사이클을 추가적으로 간다 하더라도 놓치더라도 어떻게 나는 충분히 견딜 수 있다. 뭐 이렇게 보고 있고, 결국은 미국 시장도 지금의 흐름에서는 그냥 단순하게 차익 매물로 떨어질 가능성은 조금 적어 보입니다. 이 흐름이 어떤 계기가 발생해야 되고, 결국 이 계기라는 것은 지금 위치에서는 나올 수 있는 게 뭐밖에 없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막 다른 외부적 요인보다는 경기 침체에 대한 지표들이 하나 둘씩 나올 때마다 좀 출렁일 수 있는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흐름들이 만들어질 때마다 어떻게 합니까? 미국채 금리도 흔들흔들 하겠죠. 기존까지는 예를 들어서 미국채 금리가 오르면 어떻게 합니까? 주가가 떨어지고 얘네가 내려가면 올라갔지만, 이제 경기 침체라는 게 메인 이슈로 잡게 되면 이 침체에 대한 신호가 강해질 때마다 어떻게 미국채 금리도 떨어지고 주가도 같이 떨어지는 decoupling에서 커플링으로 전환이 되는 그런 시기가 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그러고 있고, 그 가능성이 높아졌을 때 시장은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시장은 하락 사이클을 좀 탈 가능성이 높다. 물론 주가가 그런 경기의 사이클을 3개월에서 6개월을 선행한다. 뭐 그거를 그렇게 반대하는 건 아닙니다. 뭐 그 말이 뭐 말 그대로 똑똑하신 분들이 만들어낸 이론이니까, 그리고 그게 검증이 됐으니까 이야기하겠죠. 다만 지금 이제 코로나 이후에 만들어진 어떤 흐름들은 굉장히 인위적이고 조금은 이 넘치는 유동성으로 인해서 템포가 굉장히 빨라지는 시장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꼭 들어맞지는 않을 것이다. 저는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는 이런 경기 침체에 대한 시그널과 지표들이 조금씩 나올 때마다 꺾이는 속도와 강도를 좀 조정하지 않을까. 따라서 오늘도 일단은 빅6의 어떤 종목들의 위치나 흐름들을 보겠는데, 당연히 지금 매수자리를 찾을 흐름은 아니겠죠. 다만 지금 얘네들이 만들어낸 패턴이 지수가 갖고 있는 어떤 쌍봉의 위험성과 좀 비슷하기 때문에 뭐 그런 위치들 같이 체크해 보시면서 과연 얘네들은 또다시 어디 기다릴지, 그러니까 뭐 얘네들도 변동성 엔비디아 같은 거 좋잖아요. 이런 흐름들을 어디서 기다릴지 같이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차트 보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잠깐 지수만 보게 되면 전 나스닥만 볼 겁니다. 나스닥 보시게 되면 이 구간, 그쵸? 저 이야기 드렸죠. 예, 아니면 당연히 전고, 이 두 개를 놓고서 어느 쪽이든 올라탔다 깨지게 되면 그때는 인버스를 들어가도 되고, 그때의 컷은 어떻게 전고의 흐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의 흐름에는 아직까지 좀 더 타고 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이 상승 쐐기 패턴이 나올 때 그 이야기 드렸죠. 얘네들도 결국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막 움직이다가 갭으로 떠가지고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면 누군가는 이걸 밟고 올라간다라고 표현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대부분 이 끝단에 가서 어떻게든 이 흐름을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상승 쐐기 패턴의 특징이죠. 근데 지금의 이 쌍봉 패턴은 말 그대로 지금의 이 변동성을 아래로 만들었을 때를 생각하면 지금의 흐름은 쌍봉에 가까운 흐름이고, 이제 고점을 어디에 형성할 것인가. 그렇죠? 좀 이따 엔비디아 같이 보겠지만 제 이야기가 틀렸죠. 왜냐면 몇 틱 올라갔어요. 몇 틱 전고를 올라갔다 다시 깨고 있는데 어찌되었거나 그런 흐름처럼 이 흐름의 이 고점 형태는 굉장히 좀 그때 임팩트가 좀 셌기 때문에 저는 막 여기를 넘어가지고 밟고 여기가 중간짜리고 막 16,000, 17,000 간다 뭐 이렇게 보지는 않는다. 따라서 얼마든지 내가 그냥 얼마든지 견딜 수 있다고 그러면 뭐 미국 인버스 뭐 해볼만 하다라고 보지만, 저는 그보다는 확실한 컷이 만들어졌을 때 확인 매도 치는 게 좀 더 유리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애플입니다. 애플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한번 이야기 드렸죠. 얘네가 먼저 이 자리 이탈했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아, 지수도 120평을 이탈할 것이다. 나름 시장에 어떤 큰 추세를 좀 만들어가는 종목이라고 늘 생각하고 있고, 지금의 190불짜리면 저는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기존의 이 갭을 만들어 가지고 메우고 빠졌다라는 것은 여전히 어떻게 여기에서 매도를 치는 애들이 있다라는 거고, 만약에 개별 종목으로 대응한다라 그러면 이 위에서는 얼마든지 매도를 쳐도 빠져나올 구석은 있다. 뭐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렇다라 그러면 이 자리에서 매도를 들어간다라 그러면 목표는 다시 이 170불 라인이 됩니다. 추세 라인까지 오는 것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나 이 120평짜리 요 자리를 관통 음봉으로 깨지게 되면 속도가 좀 더 빠를 것이고, 그렇지 않다라 그러면 속도가 좀 느리게 올 가능성이 높다. 다만 그렇다라고 해서 글쎄요, 저는 가장 좋은 자리는 이 155불이라고 보고 있는데 이 자리 오는 거는 조금 힘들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그거는 그냥 제 생각일 뿐이고, 가장 좋은, 특히나 이제 미국 시장을 투자적으로 접근하시는 중장기 매수자 매집자 분들은 저 단가 아래에서 들어가는 것이 맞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자, 그러면 금요일 밤에도 이제 격차가 조금씩 줄어드는 거죠. 전혀 지금 위치도 그렇고 하락폭도 뭐 애플이 좀 더 큰 폭이었기 때문에 점점 이제 시가총액이 점점 붙어가는데, 글쎄요, 제가 봤을 때는 역전이 간당간당하겠지만 역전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이게 역전이 된다라 그러면 말 그대로 미국 시장도 이제는 트렌드가 좀 바뀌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겠죠. 어찌되었거나 여기가 가장 강한 흐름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뭐가 딱 있습니까? 이 위치에 흐름이 있기 때문에 지금 장대 양봉으로 넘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세게 세게 밟고 넘어가는 거고, 이제 반대로 장대 음봉으로 이런 자리들이 깨지게 되면 아까도 표현했다시피 슈팅은 나오지만 다시 돌아오는 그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 그러니까 얘가 결국은 꺾이게 되면 시장 전체적으로 꺾이는 모습들이 좀 더 진하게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얘는 또다시 어디 기다리는 겁니까? 이 자리죠. 그래서 지난번에 밀릴 때도 이 자리에서의 매수에 대해서 분명히 이야기 드렸고, 다만 얘도 마찬가지로 가장 좋은 자리는 어디다? 중장기 신규 매수자들은 270불에서 280불 요런 라인들 최소한 와야지나 접근할 수 있다. 지금 이런 구간들에서 계속 딛고 뭐 하시는 분들은, 또다시 요 자리 대기하시는 분들은 이때 매수 들어가신 분들이 또 대기하는 거지, 그렇지 않은 생신규가 아 이제는 나는 미국 시장에 투자하겠어 라고 하고서 들어가는 것은 좀 어렵다. 자, 그 다음에 아마존닷컴입니다. 아마존닷컴은 최근에 뭐 별로 이야기 드린 적이 없죠. 왜냐면 매매할 건덕지가 없어요. 얘네들은 뭐 지금 자리에서 매수 들어갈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밀려 내릴 때 이렇게 어정쩡한 자리에서 이런 거를 매수해서 이런 갭을 노린다? 예, 저는 한 번도 해본 적도 할 수도 없는 매매이기 때문에 뭐 이런 거 맞출 수 있다라 그러면 뭐 시장 다 맞추겠죠. 근데 이런 것들을 맞출 수 없기 때문에 얘는 그냥 매매에 있어서 쉽게 얘기하면 포기하는 겁니다. 얘는 매매가 가능한 종목이 아니에요. 그냥 내가 원하는 자리에 왔을 때 매집해서 간다면 모를까, 단통 타점을 굉장히 예측하기 어렵고, 특히나 뭐 갭이 이때뿐만 아니라 수시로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할 때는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전혀 매매의 대상은 아니다.
다만 얘도 만약에 매수를 들어간다라고 그러면 중장기적으로 103불 이 라인 마디까지 다시 내려와야지 가능한 거지, 지금 136불이 마디거든요. 이 마디 위에서 매수를 들어가는 것은 그다지 좋아 보이진 않는다. 좋아 보이지 않는 게 아니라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거죠. 얘가 200불을 간다 하더라도 이 자리에서는 따라가기 어렵다. 자, 그 다음에 엔비디아. 제 자존심에 스크래치를 <laughs> 냈죠. 지금 이때 고점이 502.66불인데, 그쵸? 505점, 그쵸? 한 3불? 3불 2.5불? 3불 정도? 예, 그 정도 좀 올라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쌍봉을 만들어냈죠. 저는 이제 엔비디아의 이런 흐름들은 굉장히 정직하고 좋다라고 봐요. 그래서 기존에도 400불 라인 매수 혹은 366불인데 400불 라인 매수가 통한 거고, 그리고 이거 이 정도 올라왔을 때 475불 라인 위에서는 어떻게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렸고, 늘 이야기 드리지만 제가 매도를 처음으로 언급한 자리들은 대부분 다 다시 돌아온다라는 거. 지금 바로 내려오고 있죠. 이게 무슨 뭐 중국의 어떤 영향으로 뭐 매출이 줄어서 뭐해서 이런 게 아니라 단순하게 이제 수급적으로 굉장히 균형이 잘 잡힌 종목이라는 겁니다. 아마존은 그렇지 않은 종목인 거고, 그럼 기술적 매매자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수급의 균형이 잘 잡힌 종목들을 매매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다. 얘는 또다시 어디 기다리겠습니까? 당연히 400불과 366불 저 라인 중에 기다리는 거고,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지난번에 이 자리에 들이댔다라고 그러면 또 들이대도 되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어떻게 이번에는 여기서 들이대는 게 아니라 여전히 여기서 기다리는 거다. 오든 안 오든 저 자리에서 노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알파벳 구글입니다. 본 종목도 일단은 어떻게 보면 어깨 자리에서 좀 멈추는 모습을 보여줬죠. 얘도 마찬가지로 형태는 쌍봉의 형태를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얘는 이 앞서서 이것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 드렸죠. 이 고점만 넘어가지 않으면 이거 깨질 때 그냥 매도 쳐가지고 들고 있는 겁니다. 물론 뭐 수익 담보를 여기서 했든 안 했든 그거는 뭐 개인의 문제인 거고, 이때 수익 담보 안 하고 계속 들고 있다라 그러면 여전히 이 고점을 벗겨낼 때까지 어떻게 들고 있는 거고, 또다시 고점 넘겼다가 깨지게 되면 어떻게 손절했다가 손절이든 뭐 익절이든 본절이든 했다가 다시 여기서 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 어떤 극점 자리에 왔을 때는 내가 매매만 조금 될 수 있다라 그러면 얼마든지 해볼 수 있는 매매는 많다. 지금 얘 같은 경우에도 가장 좋은 기다리는 자리는 이 갭자리가 되겠죠. 115불 라인. 요 라인이 내려오지 않으면 굳이 이 위에서 계속 바득바득 거릴 이유는 없어 보인다. 물론 요런 자리들이 갭자리가 남아있는데 이미 이때부터 어떻게 됩니까? 어정쩡한 패턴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면 저런 어정쩡한 패턴을 만들게 되면 다음에 매매할 때 굉장히 헷갈리거나 고민이 많아지거든요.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아랫자리를 기다린다. 자, 그 다음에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이 자리가 왔을 때는 내주는 게 맞다라고 이야기 드렸죠. 물론 여기서 밟고 일목 밟고서 이렇게 올라가서 뒤늦게 이런 키를 맞출 가능성도 있겠지만, 지금은 그럴 가능성보다는 여기서 다시 맞고 떨어지는 또 다시 한 폭을 내려가서 결국은 이 180불, 저는 이 라인 와야 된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이 자리가 와야지 어떻게 장기 중장기 추세를 노리시는 분들의 신규 진입자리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와야지 하는 거지, 지금의 자리에서는 만약에 그냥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 갖고 계신 분들의 몫인 거지 여기에서 신규를 노릴 이유는 별로 없어 보인다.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처음 이야기 드린 게 아니라 기존에도 매도, 그죠? 매도, 매도, 이탈 계속 이야기 드렸잖아요. 물론 아쉽게도 이때 당시에 195불인가 뭐 이 정도밖에 못 치고서 180불 라인이 오진 않았지만, 마찬가지로 그랬다라고 해서 뭐 틀렸다, 뭐 너가 잘못 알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어떻게 합니까? 꺾일 때마다는 계속 이야기 드리죠. 그리고 제가 비중 조절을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드릴 때마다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이 그런 자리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기술적 분석이라는 거를 끼워 맞추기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기술적 분석 자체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이런 과거의 통계와 기술을 가지고 어떻게 미래를 예측, 확률이 높은 미래를 예측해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 예측이 맞아 들어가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만 듣고서 어떻게 된다? 아우, 그 결국 지난 다음의 이야기가 아닌가. 그러면 간단하죠. 기존의 방송들을 찾아보면 제가 저 당시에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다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도 마찬가지다. 틀리더라도 저런 자리들은 반드시 비중 조절을 하고 내려오면 또다시 받아주는 그런 파동의 자리이다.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들 보게 되면 대체적으로 지수가 막 빵빵 뻗어나가기보다는 같이 이런 쌍봉 형태를 좀 만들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고, 이제 그 밑쪽에 조금 더 괜찮은 종목들이 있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미국 시장이 이 빅6의 움직임에 굉장히 민감하다라는 것을 봤을 때는 충분히 지금 자리에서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천연가스 보게 되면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만기 12월물입니다. 얘보다는 1월물을 보는 것이 맞다라고 보고 있고, 지금 얘 유심히 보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이렇게 보시면 2.876, 그쵸? 올해 내내 이야기 드렸던, 근데 얘가 이거를 돌파했었던 계기가 뭡니까? 계기가 뭐예요? 어떤 이슈가 일어났어요? 아니에요. 그냥 월물이 바뀌면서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난 막 8월, 9월 이때부터 이야기 드린 게 있죠. 지금 10월, 11월, 12월물이 너무 비싸다. 말도 안 되게 비싸다. 가만히만 있어도 가격은 올라가는데 ETF는 전혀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보일 같은 종목도, 그러니까 우리 시장의 종목을 가지고 어제 기관차 때 이야기 드렸죠. 보일 같은 종목도 저점을 깨고 내려가지 않습니까? 얘네는 액면 병합한 이유가 있어요. 그렇죠? 결국은 이렇게 빠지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런 흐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에서 내가 단순하게 저 ETF, ETN 뭐 가격들만 보고서 밑으로 빠졌다라고 해서 매수할 구간 아닙니다. 다만 지금 구간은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게 1월물 기준으로 해서 다시 2.876을 한번 찍어준다라 그러면, 그러니 얘네가 풀이가 얼마나 비쌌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말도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 제가 올해 내내 가스를 매수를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어떤 식으로, 그러니까 박스식으로 움직였음에도 불구하고 매수를 함부로 하지 않지 않습니까? 왜? 왜? 방금 전에 보일 보셨다시피 이렇게 빠졌을 경우, 갭으로 이렇게 털렸을 경우에 대부분이 못 나옵니다. 못 나와요. 그러니까 머리로는 이해하고 있거든요. 아, 이게 이탈해가지고 조금 어려운 패턴들을 만들 것이다 라고 머리로는 이해하고 있는데 저런 흐름에서 나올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다. 그러니 말 그대로 계속 물려 있는 거죠. 저는 절대적으로 그런 흐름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고, 1월물 기준으로 해가지고 저는 2.876짜리를 일단 한번 기다려 보겠다. 지금 지난 금요일날 2.933을 찍었죠. 찍고서 이렇게 급반등이 나왔는데 아마 그 구간이 오게 되면 한 번 정도의 최소한의 리바운드는 만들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자, 이렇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정쩡한 자리예요. 저는 매도를 치면 최소한 83불 라인, 요 라인에서 이렇게 올라왔다 깨질 때 치고 싶고, 매수를 한다라 그러면 67불 라인 요 자리 내려왔다가 올라갈 때, 누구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면 야, 이거 중간값인데 너무 이렇게 폭 넓게 잡은 거 아니야? 방어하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제가 이때 이미 이야기 드렸죠. 이때부터 보다 유가는 하방이다, 하방. 이거 이스라엘 쫄면 안 된다. 하방이다, 하방이다. 이미 이스라엘 그 하마스 이 흐름은 지금 이제 뭐 임시휴전인가 뭐 하는 것 같던데 이미 이때부터 얘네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 얘네들은 절대 확전하지 못해. 그쵸? 그래서 제가 그 리스크를 반영하냐 안 하냐는 뭐만 보면 된다라고 했습니까? 네, 주말에 뉴스가 이상하게 나와. 근데 유가를 보는데 유가가 안 올라. 그러면 뭐다? 네, 그러면 별 볼일 없는 거다. 즉 자본시장에서는 이것들을 반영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 리스크를. 이때 그때 매도 매도 얘기했는데 이제 와가지고 여기에서 아, 매도 못했으니까 매수라도 해볼까? 네, 전혀 그런 것들은 의미가 없다. 얘네들이 그럴 거였으면 그 리스크를 안고도 이렇게 매도 안 쳤을 겁니다. 저는 이것보다 좀 더 내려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 매수는 이 구간에서만 받쳐주는 거고, 아마 좀 더 내려오는 계기는 경기 침체에 대한 수요 부족에 대한 이야기가 좀 더 나오지 않을까. 그러면 또 쟤네들이 감산 이슈를 조금씩 터뜨리면서 또 중간중간에 움찔움찔 하겠지만, 미국 시장의 침체가 아마 혹여 본격화되는 그런 시그널들이 만약에 나온다라 그러면 생각보다 이 흐름도 아마 잘릴 가능성도 분명히 있다라고 봐요. 그 정도는 인지하시고 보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야기 드렸고 오늘 저녁에 저희 유튜브 라이브 9시에 있습니다. 꼭 오셔가지고 궁금하신 거 종목이든 뭐든 질문 있으시면 하시면 되겠고, 아마 오늘 저녁에 다시 이제 12월 신규 가족 모집에 대한 공지가 올라갈 것 같은데, 저희 차기사 카페에 오시게 되면 여러가지 뭐 자료들도 있고 또 그런 공지들도 올라오니까 언제든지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을 두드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강관리 정말 잘 하시고 저는 오늘 밤 9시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